안녕하세요, 박서울입니다. 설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 늘 건강하고 좋은 일들이 가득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은 따뜻한 설 명절에 어울리는 식당에 다녀왔습니다. 한 손님의 리뷰를 먼저 하나 읽어드릴 건데요. 그 저녁에 식당에 들린 것 같아요. 점심에 만두를 먹고 와서 다른 메뉴를 주문해서 드시는데, 그래도 만두집에 왔는데 만두 좀 먹어보라고 만두도 서비스로 주시고, 아이가 먹기 좋게 김밥도 잘라주시고 가위랑 포크까지 챙겨주시는 친절함과, 마지막으로 계산하고 나가는데 어, 이때가 설이었나 봐요. 아이에게 설 선물로 천 원까지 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식당에서 줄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 야구르트까지 완벽한 마무리죠. 이외에도 방문자 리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조작해서 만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까지 사장님에 대한 좋은 리뷰들을 제가 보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설 명절에 업로드에 맞춰서 꼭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방문할 식당의 이름은 코끼리 분식이고요. 딱 봐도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느껴지죠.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삼십 년간 변화하는 감각적인 이 한남동에서 터줏대감처럼 과거를 지키고 있는 식당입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아, 사장님께서 <laughs> 가수 영탁님의 찐팬임을 느낄 수 있으며 한남동에 위치하다 보니 수많은 연예인분들이 다녀가셨더라고요. 메뉴판이고요. 저는 사장님 추천 군만두와 라볶이, 그리고 저의 픽 반반만두 주문했습니다. 라볶이를 포함해서 몇몇 메뉴들은 꽤 가격대가 있는 편입니다. 군만두고요. 아침에 빚은 고기만두로 만드신 거라고 합니다. 딱 봐도 나 바삭해 보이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겉바속촉의 정석입니다. 개수는 아홉 개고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대파, 부추, 양파, 고기 등이 들어가는데 푸른 채소의 향이 고기와 잘 어우러져 무난하게 드시기 좋습니다. 찐만두 같은 경우는 일곱 개고 요즘 유행하는 시스루? 얇은 피보다는 다소 두껍지만 뭐 밀가루 맛이 나서 드시는데 불편함은 전혀 없습니다. 고기만두와 다르게 김치만두에는 두부가 들어가서 조금 더 묵직하게 채워주는 맛이 있어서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김치가 더 좋았습니다. 라볶이는 비주얼과 색감에서 그 상상 이상의 호객 행위를 하는 것 같았는데요. 맵기는 진라면 순한 맛 정도? 그런데 끝에 따라오는 단맛이 좋았고 어, 숟갈로 국물을 떠먹어도 전혀 부담되지 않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떡은 쌀떡이고요. 김밥이나 만두와 같이 드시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주문한다고 합니다.
군만두부터. 음. 와, 근데 군만두 부추향이 너무 좋다. 음. 바삭쫀득한데?
이야, 근데 딱 생긴 것만 봐도 겉면, 응? 바삭바삭 하잖아요. 질감이 느껴지죠, 눈으로만 봐도. 근데 겉바속촉, 안에 부추향이랑 대파향이 향긋하게 조화롭고, 저는 이제 군만두 피가 엄청 얇은 건 아니고 딱 적당한 피. 음, 되게 담백하다. 이 고기만두를 튀겨서 만드신 거예요. 이번에는 고기만두. 고기만두.
어, 그래서 어, 그러한 요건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갖춰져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세밀하게 따지지 않고 다만 나는 그것이 주장했다. 동시에 그가 얼마나 어, 그런 위기의 상황이었으면 그 환경이라는 것을 설정할 수밖에 없었겠느냐라는
같은 만두 재료인데 튀기고 쪘을 뿐인데 식감이 주는 차이가 굉장히 크네요, 진짜.
이것만 이야기를 하면 될 수가 있어서 재판에서는 늘 이 판단 성립 그러한 직접적인 증거를 제시해야 됩니다.
음.
계엄 사태라는 것은 어느 정도 증거가 반드시 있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네. 만약에 보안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직접적인 증거를 제시하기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최소한 본인이 그 질문에 대해서 어, 본인이 물어보고 싶은 것을 물어보는 절차를 통해서 그것을 확인을 처리해야 되는 의무가 있다.
아, 속 좀 보여드릴게요. 김치.
탄핵 심판
김치 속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
끝나지 않을 때에는 신속하게 진행되는 경우도 여러 가지 사정 변경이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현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에 따라서 우리 증인이 이렇게 출석을 한 이상 증인에게도 분명히 발언의 기회는 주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리고 변호인단과 이제 출석한 증인이라든지 아니면 변호인단이 있을 가능성이 높지만
역시 나는 고기도 좋은데 김치만두가 너무 좋다. 확실히 김치만두의 그 두부에 뭔가 포근하면서 묵직하게 채워주는 그 맛이 좋고, 그 중간중간 씹히는 역시 김치의 질감, 향, 맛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라볶이가 되게 맛있대요. 면이랑 떡. 떡은 쌀떡이에요.
권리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이건 역시도 재판장은 단계에 이 어, 제한 사항이 적혀 있다. 그러니까 재판관에서 재판을 진행하는데 필요하다라고 하면 시간을 더 쓸 수도 있는 것이고, 그게 아니면 또 빨리 끝낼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현재 어, 이 오진에 걸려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아유, 어서 와.
어,
어딘데?
아니 어제 아니 저기 여기 남산타운 안 해줘
음.
음,
거기까지? 차 갖고 다니니까.
음.
차 그러니까 근데 아저씨
좋은데?
그러니까.
면 싸갖고 먹어야 돼, 이거.
재수 없어.
나는 싸고 맛있어.
그래서 좀 하나 남산타운으로 배달시킬 때가 있거든.
지금 남산타운으로 있어.
아, 아니야 다른 연락처를 나한테다 넘겨줘. 어.
봐, 전화 있는 거 안 거게.
오게.
뭐라고 해놨나 모르겠. 또순이 아줌마라고 해놨나 내가.
떡볶이 아줌마라고 안 했나? 떡볶이? 옛날에 떡볶이 가게.
아저씨한테 물어보면 돼.
아, 라볶이를 많은 분들이 추천해 주신 이유가 있어. 이 새빨간 비주얼만큼이나 입을 막 호객행위 하는 것 같은 그 비주얼이잖아요. <laughs>
전화 안 하고 왔어, 너?
응?
전화 안 하고.
아니야 그래서 그, 그 뭐라고
어, 맞아. 그러면 모르겠네.
여기도 와 내가 또 근데 아저씨 보니까
또순이 아줌마. 또순이
음.
또순이라고 해놨는 것 같은데 찾으니까 또순이가 없어.
음. 요 라볶이는 약간 좀 필수적으로 시킬 것 같아요. 만두랑 매치하기가 너무 좋네. 빨갛고 진해 보이는 색감에 비해 덜 자극적이고 덜 맵고 덜 달아요. 그렇다고 막 부족한 간이 아니고 이 표준 범위 내에서 살짝 아래쪽에 있는, 그래서 많이 먹어도 끝까지 좀 물리지 않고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계란도 한번 잘라서, 그러니까 국물 떡볶이처럼 이렇게 떠먹어도 죄의식도 덜하고, 음. 이렇게 해서 소스 이렇게 푼 다음 만두 하나 얹어갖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딱 이런 식으로. 음.
핵심 인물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여기에 관계자들 윤석열 대통령 측은 후보들이 작성한, 그러니까 김용남 장관이 작성을 했고 윤석열 대통령이 검토를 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두 사람이 어쨌든 어, 진술이 일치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러면 그 포고령의 내용에 대해서 정말로 어, 그러한 내용을 실행하고자 하는 어, 마음이 있었느냐, 이러한 부분이 이제 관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내가 포고령에 이런 이런 내용들이
어우, 잘 먹었다. 한남동이 어, 뭐랄까 되게 좀 현대적이고 뭔가 좀 감각적인 그런 식당들이 많아졌잖아요, 좀 이전부터. 그런데 뭔가 혼자서 이렇게 지키듯이 터줏대감처럼 오래된 나무처럼 한 자리를 이렇게 지키고 있는 그 자체만으로도 되게 좀 오히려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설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